퇴직하고 나서 갑자기 사람들 앞에서 말이 꼬이고 어눌해진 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대체 그의 뇌 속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걸까요? 오늘 A씨의 뇌 속으로 함께 들어가서 그 놀라운 변화와 희망의 가능성을 찾아보는 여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분 안 계신가요? 한때는 정말 활발하고 유능했던 사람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 앞에서 말문이 턱 막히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요. 아니면 어쩌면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이 어? 이거 내 얘긴데? 하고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A씨의 이야기는요, 단순히 한 개인의 경험담이 아닙니다. 이건 바로 우리 모두의 뇌가 주변 환경에 따라 얼마나 역동적으로 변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떻게 희망을 찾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창문 같은 거예요. 자, 함께 그 안을 들여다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A씨가 그토록 중요했던 면접 자리에서 왜 자꾸만 실수를 반복했는지 그 구체적인 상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A씨의 상황은 이랬습니다. 직장 상사와의 갈등이 너무 심해서 결국 회사를 그만두게 됐죠. 그 후로 그는 거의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사회적으로 완전히 고립된 생활을 시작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인터넷 커뮤니티, 특히 좀 혐오나 증오의 감정이 가득한 곳에 시간을 많이 쏟게 됐고요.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 다시 일어서려고 면접을 보러 가면 머릿속이 하얘지고 말이 꼬여서 논리적인 답변을 하기가 너무 어려웠던 거죠. 결과는 당연히 번번이 탈락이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쉽게 이렇게 말할지도 몰라요. 아유, 의지가 약해서 그래. 자신감이 부족하네. 하지만 정말 그게 다일까요? 과연 의지만의 문제일까요? 아니요. A씨의 문제는 사실 우리 뇌의 물리적인 변화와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사회적인 고립이 우리 뇌에 어떤 물리적인 흔적을 남기는지, 뇌 속에 있는 수많은 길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 뇌를 하나의 거대한 도로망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거 정말 재미있는 비유인데요. 다른 사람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능력, 즉 사회성이라는 길은요, 우리가 사용하지 않으면 점점 잡초가 무성해져서 희미해지는 오솔길처럼 변해버립니다. 반면에 A씨처럼 혐오나 증오 같은 아주 자극적인 컨텐츠에 계속 노출되면 어떻게 될까요? 두려움, 분노 같은 원시적인 감정이 다니는 길은 왕복 팔 차선 고속도로처럼 아주 굵고 튼튼하게 뻥 뚫려버리는 거죠.
한 전문가의 말을 빌리자면 이런 뇌는 세상을 온통 위협으로 가득 찬 곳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늘 주변을 경계하고 싸울 준비만 하는 아주 원시적인 생존 모드에 갇혀버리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핵심입니다. 사회적 고립은 단순히 기분이나 생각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우리 뇌의 물리적인 구조, 즉 하드웨어 자체를 바꿔버린다는 거죠.
자, 그럼 A씨가 면접에서 말을 더듬었던 직접적인 원인은 대체 뭘까요? 그건 바로 언어 근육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언어 근육이라니 좀 생소하죠? 이건 복잡한 생각을 착착 정리해서 논리적으로 표현해내는 뇌의 능력을 말하는 건데요.
이 근육은 혼자 있을 때가 아니라 다른 사람과 활발하게 대화하고 털어나고 또 질문에 답하는 과정에서 가장 잘 단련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우리 몸의 다른 근육들처럼 당연히 힘이 빠지고 약해지는 거죠. 이 비유가 정말 와닿지 않나요? 우리가 오랫동안 운동을 쉬면 다리 근육이 약해져서 갑자기 달리기가 힘들어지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A씨는 사회적으로 고립되면서 이 중요한 언어 근육을 쓸 기회가 거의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 결국 중요한 면접 자리에서 뇌가 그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고 어버버 하고 멈춰버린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조금 암울하고 답답한 이야기를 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희망편이에요. 우리 뇌에는 이 모든 것을 되돌릴 수 있는 아주 놀라운 힘이 숨어 있거든요. 그 희망의 열쇠를 함께 찾아보시죠.
그 희망의 열쇠는 바로 뇌의 가소성입니다. 뇌가 딱딱하게 굳어있는 게 아니라 마치 찰흙처럼 유연해서 우리의 경험과 노력에 따라 스스로 구조와 기능을 바꿀 수 있다는 개념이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능력 덕분에 우리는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나쁜 습관을 고치고 또 A씨처럼 약해진 뇌의 길을 다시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이 사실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뇌는 결코 돌처럼 굳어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서라면 풀이 무성해진 오솔길을 다시 넓은 길로 닦고 잘못 들어선 고속도로에서 빠져나와 새로운 길을 만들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희망의 핵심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그 희망을 현실로 만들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봐야겠죠? 약해진 뇌의 연결을 다시 건강하게 만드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뇌의 새로운 길을 만드는 삼 단계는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첫째, 다시 사람들 속으로 들어가는 것. 둘째, 편협한 생각의 방에서 나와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뇌의 긍정적인 경험을 꾸준히 선물해주는 겁니다.
자, 구체적인 실천 방법입니다. 뭐 거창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작은 동호회 같은 데 나가서 긍정적인 사람들과 대화하는 연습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평소에 내가 보지 않던 분야의 책을 읽거나 다큐멘터리를 보는 것도 뇌에 새로운 길을 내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들기 전에 오늘 감사했던 일을 떠올려 보거나 스스로의 작은 성공을 칭찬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는 긍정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 뇌는 우리가 어떤 경험을 선택하고 어떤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 끊임없이 변합니다. 방구석에 갇혀서 혐오에 물든 뇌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세상과 소통하면서 유연하고 지혜로운 뇌로 가꿀 것인지 말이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마지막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당신의 뇌를 위해 어떤 새로운 길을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아주 작은 실천 하나가 당신의 뇌를 그리고 당신의 삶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